맨발로 흙길에서 슬로우 조깅을 하는 것은 신체와 정신 건강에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콩팥병과 같은 만성 질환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맨발로 흙길을 달리는 것은 발의 자연스러운 운동을 유도하고 균형과 근력을 강화시키며 자연과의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정서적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아래에서는 이러한 효과와 만성 질환과의 상관관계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당뇨에 대한 효과. 슬로우 조깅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첫째, 인슐린 민감성 향상. 규칙적인 조깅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서 혈당을 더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합니다. 둘째, 근육 글루코스 이용 증가. 조깅은 근육이 글루코스를 에너지로 사용하는 능력을 증대시킵니다. 셋째, 체중 관리.
Кръвност, гледам някакви неща, които кръвност, гледам някакви неща, които споделям на тебе, примерно.
슬로우 조깅을 통해 체중을 조절하면 과체중이나 비만이 당뇨 관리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Кръвност, гледам някакви неща.
연구 결과. 여러 연구에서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당뇨 환자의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참고 연구 이천십칠 년 다이어비티즈 케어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주 백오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이 당뇨 위험을 크게 감소시킨다고 보고했습니다. 운동 후 효과. 운동 후 이십사 시간 동안 일반적으로 인슐린 민감성이 향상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 혈압에 대한 효과. 슬로우 조깅은 심혈관 시스템을 강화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첫째, 심혈관 건강 개선. 규칙적인 운동은 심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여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혈관 확장. 운동 동안 생성되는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 스트레스 완화. 맨발로 자연 속에서 운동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이는 혈압이 낮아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 결과. 일상적인 유산소 운동이 고혈압 관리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참고 연구 이천십삼 년 American Journal of Hypertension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을 각각 약 오에서 칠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낮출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매일 삼십 분 운동. 매일 삼십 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혈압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삼. 콩팥병에 대한 효과. 슬로우 조깅은 콩팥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첫째, 혈류 증가. 슬로우 조깅은 혈류를 증가시켜 콩팥으로의 혈액 공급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혈압 조절. 혈압이 안정적으로 관리되면 콩팥의 부담을 줄여주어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염증 감소. 규칙적인 운동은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고 이로 인해 콩팥의 건강을 보호합니다. 연구 결과, 운동이 콩팥병 환자의 삶의 질과 직접 연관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다수 존재합니다. 참고 연구 이천십일 년 Clinical Journal of the American Society of Nephrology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콩팥병 환자의 혈액 구성 개선, 피로 감소, 전반적인 건강 상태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안정적인 신체 운동. 콩팥병 환자는 과도한 운동이 아닌 적절한 강도의 지속적인 운동을 통해 최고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안전한 슬로우 조깅을 위한 주의사항. 맨발로 흙길에서 슬로우 조깅을 할 때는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점진적인 시작. 처음 시작할 때는 짧은 시간 동안 천천히 조깅하고 점차 시간을 늘려갑니다. 배경 환경 점검. 조깅할 환경을 점검하여 유리 조각이나 날카로운 물체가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구급약품 준비. 만약 부상을 입었을 경우를 대비해 간단한 구급약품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맨발로 흙길에서 슬로우 조깅을 하는 것은 당뇨, 고혈압, 콩팥병 같은 만성 질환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혈당 조절, 혈압 저하, 콩팥 기능 유지 등의 효과를 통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른 자세와 방법으로 안전하게 슬로우 조깅을 시행하며 자연과의 접촉을 통해 더 큰 건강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